안녕하세요, 마이오디오입니다. 제네시스G80 차량입니다. 오디오 옵션이 없는 상태인데 일반적으로 액튠 오디오라고 합니다. 뭐 공식 명칭은 아닌데 렉시콘 오디오하고 구분해서 그렇게 말하는 편이고요. 그런 액튠 오디오 사운드가 마음에 안 드는 제네시스G80 오너분께서 무스웨이 설치 결정하셨습니다. 이번에 스피커는 전부 순정을 유지하고 교체 없이 진행했습니다. 당연하지만 스피커까지 함께 교체했으면 더 좋지만 아니더라도 무스웨이 설치만으로도 큰 향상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일단 무스웨이만 설치하기로 했고요. 무스웨이 제품의 경우 차종별 전용 커넥터를 사용해서 plug and play 타입으로 설치가 되는 제품이다 보니 차량 손상 없이 안정적으로 설치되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. 소리 완성도는 제품만으로 완성되는 건 절대 아니고요. 사실 결국 뭐 DSP 세팅이 관건인데요. 부산 무스웨이 프리미엄 센터 마이오디오에서 오너분 취향에 맞춰서 맞춤형 세팅으로 좋은 결과 있었습니다. 완성된 사운드 들어보시겠습니다.
정이월 다가고 3월이라네. 강남 갔던 제비가 돌아오면은 이 땅에도 또다시 봄이 온다네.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로 날 넘겨줘요. 정이월 다가고 3월이라네. 강남 갔던 제비가 돌아오면.